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6살 직장인이고 결혼 20년 차입니다. 아이는 없고 반려견과 고양이를 자식처럼 키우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올해 43살 되는 여동생이 있습니다. 착하고 예쁜 동생이지만 저와 생활 방식은 너무나 다른 동생입니다. 어릴 적부터 비싼 음식, 좋은 옷, 좋은 것만 쓰려는 동생. 저는 반면에 직장 생활하면서 10,000원짜리 옷 사는 것도 고민하고 필요한 것은 새 상품보다 중고로 사서 써왔습니다. 그렇게 알뜰히 모아 전원주택도 고급 외제차도 할부대출이 아닌 현금으로 구매하고 이제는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3년 전 일본에 살던 동생이 루푸스라는 희귀난치병 진단을 받고 한국에 들어오게 되었고 결혼도 안 했고 모아놓은 자산도 없어 저희 집에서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가족은 저뿐이라 제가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했고 착한 남편도 괜찮다고 편하게 지내라고 했어요. 모두가 건강해지길 바라는 마음뿐이었어요. 그런데 정작 동생은 조금도 건강해지라는 의지도 노력도 없습니다. 루푸스는 완치는 어렵고 당뇨처럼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병인데 자고 싶으면 하루 종일 자고 밥 대신 과자나 빵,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기 일쑤고 빈속에 약 먹고 그러면서 통증으로 힘들어하는 날이 많아지고 수영이나 요가도 해보라고 해도 할 생각도 없고 본인도 집에 있기 힘들고 우울하고 답답하다고만 하고 직장 생활은 할 생각조차 없습니다. 잘 관리만 하면 일상생활도 가능한 병인데 아픈 건 안쓰럽고 마음이 아프지만 3년이 지난 지금까지 아무런 변화도 없고 저도 잔소리만 하게 되고 이제 남편 눈치도 보이고 저도 너무 지쳤습니다. 하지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마음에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자 글을 올립니다. 저는 진심으로 동생이 하루하루를 행복을 위해 건강을 위해 긍정적으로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